윤 대통령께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안에 일본 소부장 기업들을 대거 유치하겠다고 밝혔어요.
아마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은 아마 일반적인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양국 기업 간 공급망 협력이 가시화되면 용인에 조성될 예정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일본의 기술력 있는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을 대거 유치함으로써.
장관님, 대통령께서 국무회의 발언 사전에 알고 계셨나요?
아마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은 아마 일반적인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떤 근거로 대거 유치하겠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일단 일본 기업에 대해서 우선 유치 이런 건 없습니다. 우리나라 필요에 따라서 수요 기업의 필요에 따라서 들어오는 거지 사실 어떤 특정한 나라에 대해서 우선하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